어, 최근에 박근혜 대통령이 소통을 늘려가고 있다는 얘기가 오늘 중앙신문에 하나 있더라고요.
그렇죠.
예, 뭐 불행 중 다행인지 모르겠습니다만 문고리 사인방도 없고, 예, 의지해야 할 때 왕수석들도 없고, 최순실도 깜빵 가 있고, 의논할 사람이 없으니 자연스럽게 새로 임명한 비서실장, 정무수석 그리고 각 관련 전문가 그룹과 얘기를 참 많이 한답니다. 이게 이게 참 <laughs> 불행, 예, 예.
그리고 종교적 지도자들도 많이 만나셨죠.
예.
최근에 자승스님까지 해서 쭉 만나시고 각계 의견을 들으시는데 뭐 정상적인 그런
그러니까 왜 진작 이렇게 안 하셨을까?
그러니까
예.
그 하여튼 지금 이게 국정농단이고 우리가 <laughs> 국헌이 이렇게 중단된 상황이 이렇게 한 개인에서부터 시작됐다는 자체가 우리 국민이 반성할 일이고요.
예.
지금은 분노가 너무나 쌓여서 분노를 배출할 수 있는 그런 배출구를 찾는 상황이지만 그 다음에가 필요한 거는 강력한 지도자거든요.
예. 예.
그 지도자가 누가 될 것인가, 이게 지금 이제 우리한테 주어진 지금 임무고 책무입니다.
예. 참 아이러니합니다. 예. 이 측근들을, 이 측근들이 다 감옥에 가니까 드디어 대통령이 소통하는 모습 보이고 대면보가 확 늘어났다는 거예요. 왜 진작 이렇게 안 됐을까? 그랬다면 최순실 사태는 없었을 텐데. 대통령도 이제 아시겠죠? 예.
그 저는 거기에 덧붙여 대통령 빨리 수첩 빨리 버려 태워버려야 됩니다.
소통이 뭔지. 수첩은 이제 없을걸요? 그 수첩은 이제 최순실이 갖고 있던 거 아닌가요?
그 제 인사라든가 모든 게 잘못된 게 그 수첩 때문에 그랬다는 거 아닙니까?
예. 알겠습니다. 예.